권성동, 윤 대통령, 한 총리, 윤정훈 문제 현명한 이 제목만 딱 봤을 때 와, 이런 일도 벌어지는구나. 이 건에 대해서 황장수하고 윤창중이 시각이 다른데 그래도 썩어도 눈치라고 역시 윤창중은 기자 생활을 정치부 기자를 한 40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있는 거고 황장수는 완전히 헛다리, 완전 헛다리. 이건 이 제목만 보면 알아요. 이거. 그러니까 황장수란 자가 얼마나 이 미천한 지식을 가진 자인지 정치에 대해서 이런 기사가 나간다는 게 말이 되냐고. 이게 언론을 많이 본 사람은 알죠, 이거를. 황장수 같이. 근데 이상하다. 그렇게 맨날 조중동을 읽어주는, 아, 조중동에서 이런 기사가 나갈 리가 없지. 나는 그냥 이제 이 주로 뉴스원하고 이제 이데일리 많이 봐서 그런데 조중동에서 이런 게 안 나가겠지. 자, 지금 윤석열이 취임한 지 지금 한 달도 안 됐어요. 근데 원내대표 따위가 대통령하고 원내대표는 이거 비교가 안 되는 자리거든요, 이거. 원내대표 따위가 대통령하고 총리에게 윤종원, 너희들 윤종원 임명하면 너희 죽어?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얘기냐고. 한덕수 총리만 얘기했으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 그럼 한덕수와 권성동 간의 권력투쟁이야. 근데 윤석열 대통령까지 거론해가지고 윤종원이 지금 이 총리실 산하의 그 기획조정실장인가요? 국무조정실장인데 이거 장관급이에요. 자, 총리실 산하에 윤종원이라는 이제 그 한덕수하고 똑같은 기회주의 관료, 썩어빠진 기회주의 관료 똑같아 완전히. 이건 이거 쌍둥이야. 그 자를 임명을 하려고 그러는데 윤석열이 제가까지 했어. 대통령이 제가까지 했어. 왜냐? 이 모든 임명권의 최종 결정권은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 위임을 해주는 거지. 자, 예를 들면은 문광부 장관이 있어. 그 문광부 장관 밑에 국장인사, 차관인사 있잖아요. 그 누가 하는 겁니까? 장관이 국장인사, 부장인사예요? 아니요. 최종 결정권자는 대통령이야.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뭐 참 나쁜 사람이네요. 보직 해지를 시킨 게 그게 왜 범죄냐고. 일 똑바로 못해가지고 보직 해제시켰는데 그걸 범죄로 끌고 간 게 윤석열이랑 한동훈 아니야. 나중에 너희 그거 다 당한다. 윤석열 한동훈이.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야 무조건. 근데 이제 대통령 일이 많으면은 위임을 해줘요. 장관이나 총리에게. 그럼 지금 여기서의 이 윤종원 문제, 국무조정실장 문제의 최종 결정권자는 대통령이고 현재까지 한덕수가 추천했고 대통령이 재가를 했어. 임명하면 돼. 아니지, 임명을 했지 사실상. 임명한 건 마찬가지지. 근데 이걸 권성동 따위가 대통령 이름 거론하면서 너희들 임명하면 죽어. 그렇다고 권성동이가 무슨 차기 주자입니까? 아니면 권성동이가 무슨 국민들에게 열화 같은 지지를 받는 무슨 인기 있는 정치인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자잖아. 아무것도 아닌 자가 총리와 대통령 상대로 장관 임명을, 특히 이 대통령 관련해가지고 인사권 건드리면 난리가 나요. 그거는 정말 불문율이거든. 다른 거는 정책 같은 거는 대통령한테 이렇게 만들면 얘기할 수 있지만 인사 문제를 갖고, 그리고 그렇다고 윤종원이가 무슨 엄청난 비리를 저질렀냐? 그것도 아니야. 한덕수랑 똑같아. 똑같은 그냥 기득권 부패 관료일 뿐이지 법적 처벌받을 만한 비리는 없어. 단지 문재인 정권 때에 경제수석을 했다는 건데, 아니 문재인 정권 때 경제수석 했던 거나 노무현 정권 때 총리 했던 거나 무슨 차이가 있는데. 이거는 시비를 걸 사안이 아니야. 근데 시비를 거는데 지금 권성동 말은 국민의힘 국회의원 전체가 지금 다 자기 편이다. 뭐 믿고 까불까요? 권성동이가? 지금? 뭐 믿고 까불어요? 윤석열이는 머릿속에 술밖에 없으니까 그냥 지가 일하기 편한 검찰 관료들 위주로 했고, 정치인들이 들어오면은 지가 다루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윤석열이는 일을 해본 적도 없고 안에서 또 권력 장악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정치인 쪽을 싹 배제하고 그냥 공무원같이 일하는 스타일들을 가지고 지금 세력을 꾸렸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지금 권성동이나 이 장제원 같은 윤핵관들이 지금 일을 가는데 그게 한두 명이 아니겠지. 그 윤석열 만세 불렀던 그 태극기 변절자까지 해가지고 지금 자리 내놔라는 놈들이 천지인데 자리를 안 주잖아요. 윤석열이는 그냥 검사들과 공무원에게만 주고 있어. 지금 청와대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이게 온 거야. 윤정원이가. 얘도 공무원이잖아요. 기득권 관료. 국무조정실장 정도는 이거는 정무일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국회의원 떨어진 한 3, 4선 의원들 갖다 써도 돼. 충분해요. 그냥 갖다 써도. 이거조차 여의도에 안 주고 또 이 관료를 줬다. 이제 권성동이 이제 선동을 한 거죠. 야, 더 이상 못 참겠다. 이번에 한번 치자. 이번에 쳐서 이제 우리가 뺏어 먹자. 대통령한테 도전한 거야, 인사권 가지고. 근데 여기서 윤석열이가 이제 권성동을 아웃시킨다. 아웃시킬 힘이 있어요, 윤석열이가? 술 마시러 가야지. 권성동이는 그거 다 보고, 아, 이 인간은 그냥 술만 좋아하는구나. 이 인간 제끼고 한덕수 쳐서 내가 다 먹겠다. 어? 내가 제왕하겠다. 이 나라에 내가 1인자 하겠다고 나온 거예요, 이거 지금. 그럼 이놈만 그럴까? 이제? 다지, 다. 어? <laughs> 예. 장제원부터 해가지고 이제 다. 윤석열이가 술독에 빠졌다는 건 다 알려졌어. 그러면 나머지 그냥 누가 주먹 세냐의 순서대로 이제 해먹자는 싸움이 벌어진 거라니까, 이거. 권력투쟁. 그리고 이 싸움은요, 게임도 안 돼요. 한동훈이 이런 게임도 안 돼, 이 싸움은. 왜? 이 싸움은 원래 장제원이 권성동이 여의도파들이 평생 해온 싸움이고, 이걸 모르잖아요, 얘네들은. 윤종원이고 한덕수고 뭐 알아, 한동훈 이런 애들이. 결국 여의도의 이 정치꾼들이 이걸 아마 장악을 하게 될 거고, 윤석열이는 이제 한두 달도 안 돼가지고 식물 대통령 될 겁니다, 이거. 권성동이 못 잘라요, 윤석열이. 아, 자를 방법이 있나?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유승민 자를 때 봤어요? 그때도 원내대표였지. 그 유승민 자를 때도 얼마나 힘들게 잘랐어. 근데 박 대통령 유승민 자를 수 있었던 거는 박 대통령의 대중적 인기. 박 대통령을 따라가지 않으면은 영남권 다 떨어진다. 이걸로 잘랐는데, 자, 윤석열이가 이제 권성동을 자른다. 무슨 힘으로 자릅니까? 무슨 힘으로. 너 나가. 안 나갈 거고. 윤석열이가 뭐가 있어, 뭐가. 태극기 변절자들? 지금 권성동이 그거잖아. 변절자들이고 뭐고, 관료한테 우리가 밥그릇 뺏어오자. 여의도 플러스 시민사회. 저쪽에서 안 먹을 거 안 주는데, 어쨌든 권성동은 먹을 거 주겠다는 거 아니야. 조금이라도. 일로 붙는 거죠, 당연히. 이 싸움은 윤창중도 그렇게밖에 얘기 못하는데 한덕수와 권성동의 싸움이 아니에요. 권성동과 윤석열의 싸움이에요. 여의도와 관료파의 싸움입니다. 이미 끝난 거지, 이렇게 되면. 이 정권 끝난 거지, 이렇게 되면. 유정권님, 예. 히든위너님, 5월 6일까지, 6월 6일까지 10호 안 하나요? 아니요, 하죠. <laughs> 재판부 태블릿 검증 어떻게.